자, 여러분, 강진아입니다.
멀리 올려다보실 필요 없어. 시선처리 정면으로 하시면 됩니다.
원숭이 바위입니다. 이거는 원숭이 바위. 아, 원숭이가 하나 있는 거 아니야?
자, 객실 안에 계신 분들은 네 시 방향으로 보셔야 되는데, 저는 밖에 앉아 계신 분들 기준으로 방송을 합니다.
아, 원숭이 바위? 와우, 희한하네, 진짜. 어.
그 이유는 안에 계신 분들은 어차피 밖에 자리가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편한 자리를 원하고서 앉아 계시는 거기 때문에 구경하든지 말든지 해버리고, 밖에 계신 분들은 어쩌든지 구경 잘하고 가시죠.
그리고 저쪽에 있는 건 주전자 바위였는데, 아우, 주전자 바위 좀. 예? 아이, 진짜. 정말 아름다운 고장, 지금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에 계신 분들은 밖에 나오면 다리 또 깨물란가 모르게 쭉쭉 다리 지키고 있으니까 나오지 말고.
예.
자, 여기서 제가 한 오 분 정도 소개드릴 용서가 없습니다. 그래서 화장실 다녀오실 분들 다녀오시고, 자, 티타임입니다. 커피타임. 식사하시고 차를 못 드신 분들 매점 이용하시면 됩니다. 매점에 오시게 되면 따뜻한 차, 시원한 음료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낙점에서 촬영하셔가지고 사진 구경하실 분들 매점 오시면 모니터 사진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악 틀어드리면서 갑니다.
아, 여러분 어떠세요? 오늘 뭐 홍도 여행 뭐 괜찮죠? 엄마, 날씨가 너무 완전 뿅 가는데, 이거. 날씨가 좋아야지 오늘 여행이 최고로 넘버 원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맞죠, 선생님? 날씨가 좋아요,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건강하세요. 예. 어. 좋습니다. 예, 예, 예. 이렇게, 또, 아이고, 온 동네가 다 바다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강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하하하하하. 야, 예. 예, 정말 좋네. 아이고, 얼마나 복이야. 정말 아름다운, 정말 아름다운 고장입니다. 여기로 와야 저승을 간다 그랬어요. 여러분, 죽기 전에는 한 번은 꼭 오십시오. 저는 왔다 갔으니까 저승 가겠다, 내가. 아유, 진짜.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홍도여행 정말로 아름다워 좋았어요. 아, 날씨가 오늘 너무 좋아가지고 뭐 환상이네, 그냥. 완전히 홍콩 가는데? <laughs> 좋아, 아주 좋아. <laughs> 야, 아하. 아, 좋아. 어, 바다. 저 멀리 중국이 보이겠죠? 예. 아. 다시 또 이쪽으로 한번 와볼게요. 예. 아, 너무 좋다. 아, 뿅 간다. 자, 이건 또 새로운 또 보물이 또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 바위는 어떤 바위인지 잠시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예. 네. 자, 안동역을 부르면서, 허이. 좋다. 어이씨구, 좋다. 잘한다. 이쁘다. 아. 아, 아, 야, 넓은 바다. 제주도 온 것 같네, 그. <laughs> 아, 아, 재밌다.
예, 사장님 음악 좀 꺼주시고요.
아, 재밌다. 아,
자, 왼쪽 편을 한번 보시게 되면 무인도 섬이 하나 있는데, 홍도는 본도섬을 하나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 편으로 보시는 것처럼 떨어져 있는 부속섬이 열아홉 개가 있습니다.
아, 참. 또 오른쪽이네 또? 아, 아, 아.
그래서 총 스무 개의 섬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현재 왼쪽 편으로 보이는 섬이 홍도에 떨어져 있는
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